자, 전반 홀에 10개 오버를 했기 때문에 이번 홀에는 홀마다 한 개씩, 그쵸? 9개 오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불다. 자, 이번에 9개 오버. 그럼 19개 오버면 얼마죠? 아우, 91개야. 안 됩니다. 90개 넘으면 안 돼. <laughs> 89개로 가겠습니다. 수정! 목표 수정 89개. 다행히 이 첫 번째 홀, 후반 10번 홀, 그 티샷은 좀 잘 갔죠? 몰라, 가봐야 돼. 근데 끝에서 살짝 휘어가지고. 아, 다행히 안 들어갔어요. 어? 여기에 있긴 한데, 볼이. 야, 근데 쟤를 어떻게 치지? 아, 보시면 이렇게 또 그린까지는 어렵습니다. 레이업이지 뭐. 이 그린을 바로 칠 수가 없어요. 위로 띄울 수도 없고 탄도가 안 올라가죠. 그 다음에 낮춰가지고 저까지 여기가 145야드 150야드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저까지 가기도 어려운데 제가 두 개를 한번 쳐볼게요. 바로 그린을 <laughs> 낮게 치는 거 뭐죠? 쫙 낮게 가서 쫙 올라가는 거, 되지도 않는 얘기 하는 거죠. 그렇게 쳐서 그린을 공략하던가. 근데 앞핀이어가지고 가도 넘어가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레이업을 쏴야 되겠죠. 요쪽으로 요렇게 레이업을 쏴서 치던가, 아니면 잘 치시는 분은 뭐 드로우를 훅 드로우 쳐가지고 치겠는데 저는 그 정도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결과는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결과는 레이업이 훨씬 난데 저는 그냥 제 공을 다이렉트로 그린으로 보고 치는 걸로, 낮게 치는 걸로 선택해서 치고, 그 다음에 레이업으로도 한번 또 쳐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1 40.
Shot.
오버. 자, 우선 낮게 친 거는 우측으로 좀 가긴 했지만 낮게 가서 뭐 저희 캐디 형은 그린에 있다는데 그린을 넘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레이업으로 한번 가볼게요.
아, 이거 레이업 한 거는 너무 좋은 contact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처음에 바로 그린으로 보고 친 것도 나쁘지 않은 contact이 나왔는데 조금 밀렸어요. 밀려서 갔는데 모르겠네. 한번 가볼게요. 자, 우선 레이업을 한 볼은 레이업을 너무 잘했어 진짜. 그래서 뭐 한 30야드 35야드 정도 남겨놓고 아주 좋은 위치에 있고, 보시면은 저쪽 나무 밑에서 친 거예요. 저쪽, 아, 야, 손가락을 비켜봐라. 나무 밑에서 쳤기 때문에 여기다 갖다 놓은 거는 아주 잘 친 결과물입니다. 없어요, 그린에. 첫 번째, 제가 제 볼, 첫 번째 볼은 없습니다. 야, 넘어간 것 같아요. 넘어갔어, 제가 볼 때는. 자, 요거 칠게요. 아, 로브샷. 아, 잘 들어갔는데요. Good. 자, 레이업해서 친 볼은 제가 이제 서드죠, 서드. 살짝 그린 앞하고 그 핀하고 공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좀 띄워친다는 게 잘 떴는데 너무 컸어요. 너무 잘 들어간 거죠, 뭐. 응? 자. <laughs> 자, 원래 제 원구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궁금하네. 자, 레이업을 해가지고 친 볼은 두 번째 볼이죠. 결과가 나쁘지 않습니다. 이건 뭐 좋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컸죠. 한 5, 6야드 정도? 괜찮습니다. 제가 원구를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. 아유, 찾을 것도 없어. 넘어갔잖아. 저 끝에 있어. 잠깐만요. 안 보이죠? 아, 저는 이렇게 막 좀 모험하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골프 칠 때 스코어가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저쪽에 있습니다. 저기 원구가 넘어갔어요. 저 그린 앞에 떨어져가지고 그린 맞고 퉁퉁퉁 하고 저로 넘어가죠. 당연히 넘어가지 뭐. 응? 낮게 쳐가지고는. 그리고 왜 <laughs> 넘어갔냐면은 제가 좀 세게 쳤어요. 요 앞에 또랑이 있어요. 이렇게 또랑이 해서 연못으로 이렇게 들어가는. 그러니까 어렵습니다, 여기. Can I transfer?
응?
Rainwater?
Yeah.
자, 여기 물이 많아가지고 좀 옮길게요. 오케이?
Okay.
내리막이니까 좀 띄워서. <laughs> 바람이 스핀. 아, 제가 칠 때 너무 잘 들어가서 잘 쳤다 했는데 너무 잘 쳐서 여기가 내리막이에요. 내리막인데도 불구하고 스핀이 너무 그래서 구르는 게 한 1야드 정도? 1야드, 2야드 구른 것 같은데요. 아깝습니다.
자, 결과적으로 원구는 3on에 two putt 했으니까 보기죠. 그 다음에 <laughs> 레이업을 해서 친 거는 저 그냥 two putt으로 갈까요? 가까우니까? 그러면은 3on two putt 똑같네요. 보기 보기. 혹시 모르니까 한번 쳐보자. 보기 똑같습니다. 보기 보기입니다. 그 운이 좋아가지고 제가 원구 첫 번째 친 거 <laughs> 도전으로 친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운이 좋아서 진짜 보기를 한 거지, 운이 나쁘면은 더블 트리플 양파로 가는 겁니다. 아, 근데 저는 그런 걸 좋아해. 막 도전하고 싶어, 치고 싶어, 나무 밑에서 막 그린을 보고 싶어, 그린을 보고 쏘고 싶어. 처음에는 그냥 다 양파예요. 나무 밑으로만 들어가면. 왜냐면 빼는 거를 용납을 못하고 그걸 계산이 잘 안 됐던 것 같아. 빼면 한타 까먹고 가면 되는 건데, 야, 빼고 가? 내가 바로 가면은 갈 수도 있는데 가긴 뭘 가. <laughs> 기술도 없으면서 그때 팡팡 탕탕 목탕 뻥빵 탕 양파예요, 양파. 솔직히 지금 것도 첫 번째 원고 제가 친 것처럼 바로 쏘면 안 되죠. 100% 안 됩니다. 그 확률이 너무 떨어져. 레이업을 해야 되는데 치고 싶어가 쳐보고 싶어가지고. 여튼 결과적으로는 잘 됐지만 저렇게 치면 안 된다는 거. 자, 갑니다. 다음은 175야드 파3인데 아, 어려워요. 또 워터 해저드가 여기 탁 앞에 있죠. <laughs> 자, 여러분, 골프를 쉽게 잘 치는 그날까지 쭉!